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푸조의 소형 SUV죠. 2008인데요. 몇 년 전에도 2008을 테스트했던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뭔가 더 눈에 띄는 큰 변화를 통해서 돌아온 만큼 네, 더 얘기할 거리들이 많아진 것 같은데요. 자, 푸조의 소형 SUV, 이 치열한 소형 SUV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왔는지 네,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2008이 2세대로 진화했습니다. 유럽에서는 르노 캡처, 닛산 주크, 포드 푸마, 폭스바겐 T-크로스 등과 경쟁하는데요. 1세대 모델은 세계 시장에서 120만 대 이상 팔리며 인기를 누렸습니다. 2008에서 푸조는 Power of Choice라는 전략을 내세웁니다. 가솔린, 디젤, 전기 등 다양한 동력원을 마련하겠다는 건데요. 국내 시장에서는 디젤과 전기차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디젤이고요. 디자인은 푸조의 새로운 특징을 따르는데 앞으로 나올 푸조의 모델들이 유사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생각보다 전면부의 얼굴 면적이 크게 느껴지죠? 측면부와 후면부의 비율도 좋고 SUV지만 둔하지 않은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크기도 커졌는데 길이가 140mm 늘었고 폭도 30mm가량 넓어졌습니다. 실내 테마는 푸조의 아이콕핏을 기초로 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계기판에 있고요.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보이죠? 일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계기판을 향하게 만든 것도 특징입니다.
덕분에 그래픽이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제네시스가 사용하는 3D 계기판과는 다른 방식을 씁니다. 신선한 아이디어죠. 물론 기능을 끌 수도 있고요. 계기판은 운전자가 다양하게 정보를 바꾸며 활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작은 크기의 스티어링 휠도 푸조가 자주 쓰죠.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는 베젤이 꽤 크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서인지 내비게이션을 뺐습니다. 버튼류는 전투기 조종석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떠신가요? 트렌드에 맞춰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지원하고요. 카본룩 패널을 비롯해 박음질 장식, 플라스틱 등의 품질도 제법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크기가 커진 만큼 뒷좌석도 괜찮죠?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는 없지만 USB 버튼은 있습니다. 잠시 2008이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볼까요? ADAS 부분의 경쟁력도 높아졌습니다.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전방 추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및 방지, auto high beam, 사각지대 경고 기능을 갖췄습니다. 차로 중앙을 운전자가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푸조의 특징입니다. 좌측에 있는 추월 차로에서 달리는 차가 나보다 늦게 달릴 때 그에 맞춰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 차가 갑자기 끼어들었을 때 사고 위험을 낮추기 위한 안전 기능인데요. 안전이 확보됐을 때 직접 가속 페달을 밟아 속도를 높이면 다시 설정된 속도로 주행합니다. 2008은 국내에서도 제법 인기가 좋았죠. 2세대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푸조 2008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참 이 날씨를 <laughs> 기상청 분들이 조금 더 열심히 해주셔야 <laughs> 될 것 같은데 날씨가 잘 안 맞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일정을 잡을 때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은 부득이 시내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이제 외곽으로 나가긴 할 텐데요. 자, 일단 한번 볼까요? 네, 2008에 달려있는 엔진 1.5리터 디젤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 예전보다 출력이 올랐습니다. 때문에 130마력, 최대 토크도 30.6kgfm를 갖고 있는데 사실 뭐 수치적인 출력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올라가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시적인 만족감을 키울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용 구간에서의 파워인데요. 그 측면에서 저속 구간에서의 답답함이 없다는 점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아서 출력을 최대한 끌어내고 있을 때 이때도 의외로 만족감이 좋아졌는데요. 수치적인 출력보다 체감으로 다가오는 그 여유로운 성능이 커졌다는 점이 이번 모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기존 모델, 효율성으로 볼 때 매우 대단했었죠. 하지만 어떤 약간의 그런 답답함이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 이번 모델 과연 얼마나 성능이 개선됐는지 발진가속 성능부터 한번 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10초대까지 들어왔습니다. 다른 이 주변에 있는 차들을 볼까요? 네, 이 정도의 성능이면 이제 뭐 이 디젤 엔진을 쓰는 소형차들과 견줬을 때 부족하다는 소리는 듣지 않겠네요. 자, 참고로 과거 2008 한번 볼까요? 이 두 개의 수치를 놓고 보면 얼마나 진화를 했는지 쉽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물론 뭐 발진가속 성능 빠른 것도 좋지만 실제 이 운전을 하는 동안의 편의성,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매력을 느끼는 만큼 기존 2008 소비자분들께서 보신다면 상당히 좀 배가 아프실 것 같은데요. 변속기는 8단 자동인데요. 과거 푸조가 MCP를 사용할 때 상당히 속을 많이 썩였었는데 현재는 자동 변속기를 사용하면서 어떤 승차감 측면 이런 데서 아쉬움이 없습니다. 변속 속도를 비롯해서 기어비도 적정한 편이고 이 토크 밴드를 잘 살리게끔 만들어 놨는데, 다만 속도가 낮아졌을 때 통상 이제 0에서 20km 속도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약간 떠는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이때 뭐 엔진의 어떤 마운트를 비롯해서 쇼크가 이 캐빈 쪽으로 넘어오는데 향후에 이런 점까지도 잡아낼 수 있다면 주행했을 때의 만족도가 훨씬 더 올라갈 것 같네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푸조는 분명히 이 부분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핸들링 부분에서 잘한 모습인데, 다만 과거의 푸조는 이제 프랑스식의 튜닝을 가미하다 보니까 조금 타이트한 그런 맛을 잘 살렸는데, 현재는 그 부분에 조금은 여유로움을 가미해 줌으로써 냉정하게 핸들링 측면만 놓고 본다면 약간은 이렇게 양보를 한 것 같지만, 그 덕분에 컴포트한 측면을 얻게 된 만큼 뭐 그렇다고 해서 핸들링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때문에 이 어떤 일상, 특히나 여성 운전자분들께서 운전을 하실 때 만족감을 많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속에 있을 때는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가벼워지거든요. 때문에 운전 편의성 부분에서 도움이 됩니다. 물론 너무 좀 가벼운 느낌이 짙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좀 적응이 안 됐는데, 다행히 속도가 올라갈수록 적당한 안정감이 나옵니다. 뭐 현재 같은 경우도 이제 속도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이때는 어느 정도의 묵직함을 보여주는 만큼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감 부분에서도 아쉬움이 없고요. 또한 고속으로 달릴 때에도 서스펜션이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의 torsion beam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푸조는 뭐 이 프랑스 계열 모델들이 그렇지만 torsion beam 자체에 대해서 원체 이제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승차감 자체가 크게 불쾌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연속으로 걸리는 그런 진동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다 보면 거기서는 이 묶여있는 서스펜션 구조상 약간의 한계가 나오게 되지만, 사실 그와 같은 도로를 만날 일은 거의 없거든요. 때문에 일상에서 만나는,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도로 여건 안에서는 적어도 만족할 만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푸조 2008 과연 얼마나 잘 서는지 한번 볼까요? 네, 제동력 부분에서도 충분한 만족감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모델이 burnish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시승차가 거의 지금 새 것이다 보니까 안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물론 마지막 테스트에 가서는 이것보다 늘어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브레이크 컨디션이 정상 범위 안에 있을 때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좋은 능력을 갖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프랑스 모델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뭔가 좀 허술하고 뭐 영국이나 프랑스 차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에 차 만들기를 보면 아무래도 이제 글로벌에 대한 그런 것들을 감안하기 시작하면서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존에는 유럽의 대중 모델로서의 가치만 가져갔었는데, 현재는 네, 뭐 다양한 시장에 내놓더라도 부족하지 않은 그런 능력을 보여준다는 점이 좋네요. 자, 참고로 이 운동 특성, 스티어 특성 자체는 understeer를 기반으로 하는데 ESP가 조금 빨리 개입하는 편이죠. 프랑스 차들은 ESP를 꺼놓지 못하게 만드는데 그 때문에 바로 이제 좀 제한이 걸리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에서 놓고 봤을 때 기본적인 운동 성능 자체가 떨어지지는 않는 만큼, 네, 뭐 그리고 운동 성능을 바라면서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만약 그렇다면 네, 차급을, 정확히는 이 지상고를 낮춘 푸조 모델을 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승차감 측면도 그렇고 어떤 뭐 지금은 이제 GT 라인이다 보니까 소재 측면에서도 나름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것이 이제 리얼 카본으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정도의 어떤 뭐 디테일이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준다면 가격 대비 만족도 부분에서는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특히나 국산 SUV들의 가격, 물론 기능성에서는 국산 SUV들이 낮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이제 3천만 원으로 넘어와 있고, 뭐 사실 푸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대량으로 판매를 하는 브랜드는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어떤 그 여러 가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가성비 측면에서는 현재 푸조 2008 나름대로 네, 이 합리적이고자, 물론 이제 싸단 얘기는 아닙니다. 합리적이고자 노력한 흔적 정도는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손에 잡히는 인터페이스, 스티어링 휠은 약간 장난감 같긴 한데 익숙해지면 충분히 뭐 좋고요. 자, 프랑스 차라고 했을 때 부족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그 문화적인 부분에서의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현재 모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것들을 개선했죠. 승차감도 좋은 편이었고, 네, 그 밖에도 어떤 시각적인 만족도 역시 높습니다. 카본 질감도 정말 리얼 카본 같은 느낌을 입체감까지도 잘 살렸기 때문에 차를 탔을 때의 만족감 역시 높은데요. 자, 어쨌든 푸조 브랜드 자체가 국내 시장에서 인지도가 높진 않습니다. 다만 가격 대비 어떤 상품성, 특히 수입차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그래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AS센터라든지 이런 부분은 꾸준히 개선을 해야 되겠죠. 아직까지 부족함이 많은데, 네, 한불모터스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도 계속적으로 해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만난 푸조 2008 소형 SUV가 네, 상당히 시장의 대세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적절한 시기에 좋은 구성을 가지고 잘 나왔습니다. 다만 네, 내비게이션을 비롯한 일부 것들이 다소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는데 향후에 이런 점들을 개선시켜서 국내 소비자들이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 네, 몇몇 있죠. 그런 것들만 잘 채워줄 수 있다면 정말 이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또 하나의 모델로서 충분한 가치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부드러운 어떤 성향, 그리고 시트 역시도 재질 특성상 통풍 기능은 빠지지만 앉았을 때 느낌이 좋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편의성에서는 다소 부족함이 있을 수 있지만 실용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만큼 네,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고, 네, 그래도 내비에 대해서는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은 채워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감각 좋은 차였죠. 네, 어떤 편안함, 과거 부족했었던 효율성 중심의 엔진에서 이 답답함을 느꼈다면 이제는 그런 부분까지도 만회시킬 수 있는 네, 푸조 2008을 만나봤습니다.